큐큐큐아이는 네오스가 운용하는 나스닥 백 인컴 이티에프로 나스닥 백 주식에 투자하면서 지수 콜옵션을 매도해 생기는 옵션 프리미엄을 월 분배 재원으로 활용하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현금 흐름은 매달 들어오지만 그 현금의 성격은 전통적인 배당주 배당금보다 옵션 운용 결과에 훨씬 가깝습니다. 네오스 공식 자료 기준으로 운용보수는 연 영 점 육팔 퍼센트이고 분배 빈도는 월 단위로 안내되어 있습니다. 규모는 순자산 약 칠십오억 오천만 달러, 발행 주식수 약 일억 삼천팔백사십일만 주로 확인됩니다. 이 전략은 시장 변동성이 높을수록 옵션 프리미엄이 늘어 분배 여력이 커질 수 있고 변동성이 낮아지면 분배 여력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또한 콜옵션 매도는 상승장에서 수익 상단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어 나스닥 백이 강하게 오르는 구간에서는 지수 대비 총수익이 뒤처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기초자산인 나스닥 백 주식 비중이 그대로 남아있어 가격 하락을 피하기 어렵습니다. 따라서 큐큐큐아이는 월 현금 흐름을 우선하는 투자자에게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 분배금이 고정이라고 가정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최근 공지된 십이월 분배금은 일주당 영 점 육사일삼 달러이고 지급일은 십이월 이십육일로 확인됩니다. 같은 공지에서 이 분배금의 약 구십구 퍼센트가 원금 환급 성격으로 추정된다고 안내되어 있으며 수치로 보면 일주당 순투자소득 추정치는 영 점 영영사사 달러 수준, 원금 환급 추정치는 영 점 육삼육구 달러 수준입니다. 가격은 십이월 이십육일 기준 시장 가격 일주당 오십사 점 오육 달러, 순자산 가치 오십사 점 오오 달러로 제시되어 있습니다. 이 조합은 월 현금은 크지만 그 현금이 이자나 배당 중심이 아니라 옵션 프리미엄과 원금 환급 비중이 매우 큰 방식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첫째, 나스닥 백 자체의 변동성 위험입니다. 기술주 비중이 높아 금리, 실적, valuation 변화에 따라 조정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옵션 전략 위험입니다. 변동성이 낮아지면 옵션 프리미엄이 줄어 분배금이 감소할 수 있고 급등장에서는 옵션 매도로 인해 상승 수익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분배금의 질 위험입니다. 최근 공지처럼 원금 환급 비중이 높으면 현금은 받더라도 순자산 가치가 동반 약화되거나 회복이 더딜 수 있어 장기 총수익이 기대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비용과 세금과 환율 위험입니다. 운용보수 영 점 육팔 퍼센트가 지속적으로 반영되고 달러 분배금을 원화로 쓰는 경우 원달러 변동에 따라 매달 원화 수령액이 흔들립니다. 계산 기준은 최근 분배금 영 점 육사일삼 달러, 최근 가격 오십사 점 오육 달러, 그리고 십이월 이십구일 원달러 매매 기준율이 일 달러에 천사백삼십오 점 이 원 수준이라는 점을 사용했습니다. 먼저 세전 기준으로 월 삼백만 원은 달러로 약 이천구십 점 삼 달러입니다.
이를 분배금으로 나누면 필요한 수량은 약 삼천이백오십구 점 오 주이므로 현실적으로는 삼천이백육십 주가 필요합니다. 삼천이백육십 주를 보유하면 월 분배금은 약 이천구십 점 육삼팔 달러이고 원화로는 약 삼백만 사백팔십사 원 수준입니다. 이때 필요한 투자금은 삼천이백육십 주 곱하기 오십사 점 오육 달러로 약 십칠만 칠천팔백육십오 점 육 달러이며 원화로는 약 이억 오천오백이십칠만 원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보수적으로 미국 원천징수 십오 퍼센트가 전부 적용된다고 가정하면 세후 월 삼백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배 전 달러가 더 필요합니다. 이 경우 필요한 수량은 약 삼천팔백삼십오 주로 계산되며 투자금은 약 이십만 구천이백삼십칠 점 육 달러, 원화로 약 삼억 이백구십칠만 원 수준입니다. 다만 큐큐큐아이의 분배는 구성에 따라 과세 체감이 달라질 수 있으니 여기에 세후 계산은 가장 보수적인 안전마진으로 이해하시는 편이 좋습니다. 첫째, 월 분배금 영 점 육사일삼 달러는 고정이 아니므로 목표 설계는 분배금이 영 점 오오 달러나 영 점 오공 달러로 낮아지는 구간도 상정해 필요 원금이 얼마나 커지는지 점검하셔야 합니다. 둘째, 최근 공지처럼 원금 환급 비중이 매우 큰 달이 나오면 현금 흐름은 유지돼도 순자산 가치가 약해질 수 있으니 분배금과 함께 순자산 가치 흐름을 동시에 보셔야 합니다. 셋째, 원달러가 천사백삼십오 원 부근이라고 해도 매달 환율이 달라지면 원화 수령액이 흔들리므로 환전 시점을 분산하거나 달러 현금 쿠션을 두는 방식이 필요합니다. 넷째, 한 종목의 월 생활비를 전적으로 맡기면 나스닥 급락과 분배 감소가 동시에 올 수 있으니 월 현금 흐름 목표는 여러 인컴 자산으로 분산해 변동성을 낮추는 접근이 더 현실적입니다.